오늘 어버이 주일입니다. 우리 모든 어버이들은 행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우리 자녀들 자랑스럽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는 민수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지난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낸 다음에 약속의 땅 너희들 알아서 마음대로 가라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거친 광야, 대적도 많고 위험도 많은 광야에서 서로 보호하도록 하나님의 군대로 공동체로 세우셨다고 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계수하고 또 그들을 가장 가까운 형제 세 지파씩 묶어주고, 그래서 동서남북의 성막을 중심으로 네 진기가 열두 지파가 다 질서정연하게 진을 갖춥니다. 여호와의 군대라 부르고 광야 교회라 부릅니다. 성막을 중심으로 질서정연하게 다 진친 그 모습을 내려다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축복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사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네게 은혜 베풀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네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의 가정이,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우리는 민수기 바로 그 다음 장 칠 장을 보면 아름다운 헌신을 봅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 지휘관들이 유다 지파를 필두로 하나님 앞에 봉헌을 드립니다. 그래서 칠 장 보면요, 실은 그 봉헌 내용이 똑같습니다. 십이 절 보니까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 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 은반 하나, 칠십 세겔 무게 은바리 접시입니다. 두 그릇에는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그러니까 은그릇, 은접시 고운 가루로 가득, 거기에 또 금 그릇에는 또 향으로 가득 채워서 하나님 앞에 올립니다. 거기다 또 번제물로, 또 속죄제물로, 화목제물로, 소, 양, 염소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첫째는 유다지파 나손, 유다지파를 필두로 시계 방향으로 동쪽에 세 지파, 그 다음에 남쪽에 루벤과 세 지파, 서쪽에 에브라임과 세 지파, 그리고 북쪽에 단과 세 지파, 이렇게 또 순서대로 매일 한 지파씩 하나님 앞에 똑같은 예물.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고운 가루로 채우고 향기 나는 향으로 채우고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해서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우리 같으면 열두 번 매일 일어난 일이니까 그냥 셋째 날은 누가 똑같이 드렸더라, 다섯째 날은 누가 똑같이 드렸더라, 이렇게 하면 될 텐데, 여러분 민수기 칠 장을 보십시오. 보면요, 자그마치 몇 절일까요? 팔십구 절 이르도록, 아마도 성경에서 두 번째 긴 장이지 싶어요. 팔십구 절 이르도록 한 지파 한 지파에 드린 걸 그대로 기록해 놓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녀들이 매일 드리는, 각자가 한 번씩 드리는 이 헌물과 감사의 예물을 소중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매주 예배 드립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우리 하나님은 다 소중히 여기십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예물과 헌신이 그렇게 귀하게 열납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칠 장 마지막 부분 보면요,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증거궤 위, 즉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뭐라고 말씀하셨겠어요? 내가 심히 기쁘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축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구 장 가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키는 기록이 나옵니다. 온 백성들이 지난번 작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출애굽한 걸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되새기면서 또 유교병, 아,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으며 메시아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유월절을 지켰을 때에 그 다음에 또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는가? 구 장 십오 절 이어보니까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위 덮었고 그리고 밤에는 불기둥이 위에 있더라. 쭉 내려가 뒤에 보면은 이십이 절 삼 절 보니까 성막에 구름이 있는 동안은 그들이 머물고 떠오르면 행진하였더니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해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광야의 삼십팔 년 험한 길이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에는 구름으로 덮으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밝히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십니다. 자, 이게 기본적으로 민수기입니다. 그러나 자, 안타깝게도 십일 장 가면 이제 불행한 사건들이 자꾸 일어납니다. 십일 장 보면 백성들이 만나만 먹는 게 싫다고 하나님 앞에 원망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메추라기를 한 달 동안 먹게 해주십니다마는 그 일로 인해 진노하십니다. 십이 장 가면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합니다. 아마도 아내 삽비라가 세상을 떠난 것 같습니다. 자, 십보라가. 근데 중요한 것은 결국 이 이스라엘 안에 수많은 이방인들이 함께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그들도 하나 된다는 뜻으로 아마 이 구스 여인을 맞이했던 것 같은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가장 가까운 형님 그리고 누님이 비난하는 거예요. 미리암과 그리고 아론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미리암에게 진노하시고 미리암의 이마에 나병이 생기고 칠 일 동안 진 밖에 두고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어, 다시 돌아오게 하십니다마는, 자, 근데 이제 우리는 민수기라고 하면 사실 앞에 있는 그 축복의 것들은 다 잊어버리고 그냥 문제투성이, 시련투성이, 불행한 일들만 기억합니다. 사실 실제로 세 가지 엄청난 불행의 사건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읽은 십사 장 보면은 온 회중이 소리 높여 부르짖으며 밤새도록 통곡하더라. 자, 이 백성들의 통곡, 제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만 결국 자녀를 위하여, 우리 자녀들 어떻게 가나안 땅, 약속의 땅, 좋은 땅인 줄 알았는데 사람을 삼키는 땅이요, 성벽은 크고 어, 거기에 그냥 거인들이 살고 우리는 못 간다. 우리 아이들 어떻게, 울부짖는 부모들. 그러나 실은 민수기 저 앞부분에 삼 장 가면, 자, 민수기 삼 장으로 돌아갑니다. 민수기 삼 장 가면 백성을 계수할 때 레위인의 계수가 등장합니다. 레위인을 계수할 때, 자, 아론의 자손들 중에서, 자녀들 중에서 나답과 아비후가 이미 그러니까 초기에 광야에 들어온 초기에 성막을 세우고 얼마 안 돼서, 정확하게는 레위기 십 장의 사건입니다만 지금 민수기잖아요. 레위기 십 장 때 이미 다른 불로 하나님께 제사드리다가 불태워 죽임 당합니다. 그러니까 죽은 아들이, 어떻게 보면 산자들을 계수하는 거니까 죽은 아이들은 빼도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수기 삼 장은 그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나답과 아비후 사건을 기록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다시 또 레위기 십 장으로 돌아가서 원래 그 사건이 왜 일어났는가를 살펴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성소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성소에서 아론의 두 아들 장자 차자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에, 하나님께 다른 불로 제사드리다가 불태워 죽임당합니다. 여러분 그 모습을 보면 얼마나 끔찍한 걸 넘어서서 아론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감히 성소에서니까, 하나님 앞에서니까 통곡도 못하고 원망도 못하고 속으로 그냥 흐느낌을 삭여요. 어떻게 할지. 자, 이게 부모의 마음입니다. 자녀들의 안타까운 모습 앞에 우는 부모들. 자, 그런데 우리는 이 레위기 십 장을 보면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성경은 두 가지를 지적합니다. 자, 레위기 십 장에 구 절에 이렇게 썼습니다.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면 하나님의 뜻, 선함과 악함을 구별하지 못해요. 백성을 바로 가르치지를 못해요. 제대로 예배를 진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아론의 두 아들이 포도주와 독주를 은근히 즐겼던 것 같아요. 거기다가 뒷부분 보면 또 하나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아론에게 말씀합니다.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 휘장 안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 결국은 두 가지 이유를 보는 거예요. 아론의 두 아들이 어떻게 이렇게 비참하게 죽었을까? 먼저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고 뭐 이거나 저거나 이불이나 저불이나 아무 걸로나 제사, 뭐 하나님 뭐 받으시겠지. 두 번째는 아버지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는 지성소를 함부로 열고 기웃거린 거예요. 하나님이 나답과 아비후를 치셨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바로 아론 자신에게 있는 거예요. 자, 더 거슬러 올라가면 출애굽기 삼십이 장 금송아지 사건 때 사실 삼천여 명 정도가 하나님 앞에 진노로 죽임당합니다. 우상을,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라고 뛰놀고 온갖 더러운 짓거리 하던 그들을 하나님이 치십니다. 그런데 실은 거기에 아론도 일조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그때 아론도 실은 죽었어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론을 용서하셨어요. 근데 중요한 건 아론이 정신을 못 차린 거예요. 모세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대제사장이란 그 놀라운 직분을 주셨는데 마치 자기가 뭔가 된 것처럼 명예, 특권의 의식에 잡혀서 하나님이 얼마나 귀한 분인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아론의 두 아들이 죽은 후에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 내가 거룩함을 나타내리라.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가까이 하는 자들을 통해서 더 거룩함을, 더 존귀함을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부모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부모 가까이 하는 건 좋습니다만 부모를 마음대로 하는 것, 이거는 안 됩니다. 자녀가 부모를 존중히 여겨야 다른 사람도 그 부모를 존중히 여깁니다. 내 자녀도 마찬가지예요. 부모가 내 자녀를 귀히 여겨야 다른 사람도 내 자녀를 귀히 여기는 것입니다. 자, 문제는 아론이 사랑하는 두 아들들에게 특권의식만 가르쳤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신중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정결해야 되고 얼마나 신실하게 섬겨야 되는가를 가르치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은 거룩하기를 원하시고 깨끗하기를 원하시고 신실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몸도 마음도 예배할 때 정말 단정하게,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온전히 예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론을 보면서 결국 이게 아버지의 책임이었다, 아버지의 실수였다. 마치 엘리 제사장처럼 아이들의 특권만 가르치고 제사를 마음대로 하나님을 우습게 알고 그거를 엄히 꾸짖었어야 되는데, 아론 자신이 전에 하나님 나 용서하셨어, 내 애들도 용서하시겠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두 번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바라기는 특별히 교회 중진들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더 귀히 여기시고 하나님 앞에 더 아름답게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굳이 민수기 삼 장의 이 사건을 다룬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답과 아비후, 술 홀짝거리면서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했던, 거룩한 지성소를 마음껏 기웃거리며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했던 나답과 아비후는 비참하게 죽었지만 하나님께서 셋째 아들 엘르아살을 세우십니다. 이 엘르아살이 민수기 삼 장 뒷부분에 보면요, 레위 지파 전체의 어른으로, 나이는 어려요. 아론도 실은 둘, 어, 모세 아론의 둘째 집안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나옵니다만 더 윗 어른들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르아살은 레위 지파 전체를 총괄하는 어른으로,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이끌어가는 영적 아버지로, 젊은 사람이지만 충성되게 하나님을 섬깁니다. 더 나아가서 이 엘르아살은 여호수아와 함께, 여러분 이 다음 기록으로 보면 여호수아와 엘르아살이 단 한 번도 충돌한 적이 없어요. 서로를 존중해 주면서 광야의 험한 길 이겨내고 가나안 땅 전쟁 잘 치러내고 마지막 열두 지파에게 기업을 줄 그때까지 충성되게 이끌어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편으로 생각하면 아론에게는 안타까운 일이지만, 두 아들을 잃는 슬픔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세 번째 아이를, 세 번째 아들을 충성스럽게 세우셔서 아론보다 더 위대하게, 아론보다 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어른으로, 영적 지도자로 세워 주십니다. 이 축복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는 두 번째 불행한 사건을 봅니다. 민수기 십삼 장에 등장하는 여러분 잘 아는 가나안 땅 정탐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차기 지도자들, 젊은 지도자들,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자들로 정탐꾼을 만들고 그들을 둘씩 둘씩 가나안 땅에 정탐을 보냅니다. 자그마치 사십 일 동안 그들이 곳곳을 돌며 돌아왔습니다. 안전하게. 그리고 그들이 처음에 보고합니다. 과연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릅디다. 좋은 땅입디다. 그런데 그 다음에는 뭔가 바뀝니다. 그곳에는 성벽은 크고요, 그리고 거인들이 삽디다. 실은 거인들이 저 남쪽에만 있는데 전체에 있는 것처럼 점점 부풀리고 나중에는 완전히 부정적인 보고로 갑니다. 그 땅은 사람을 죽이는 죽음의 땅입니다. 우리는 못 들어갑니다. 자, 이 보고를 받고 오늘 읽은 십사 장에 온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을 합니다. 근데 통곡한 내용이 결국 삼 절입니다. 십사 장 삼 절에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처자, 참 우리말은 이 표현을 너무 간단하게 하다 보니까 그냥 단어를 줄여버렸어요. 마치 창세기 일 장 일 절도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이게 한 단어가 아니에요. 하늘들과 땅, 이게 구분돼야 돼요. 근데 그냥 천지를 이렇게 합쳐버려서 참 안타까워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자, 자녀들의 강조입니다. Our children, 우리 아이들 어떻게? 한편으로는 부모의 마음이 이해가 가지요. 저 견고한 성읍, 거인들 앞에 우리 가면 우리 자녀들 어떻게 돼요? 우리 불쌍한 자녀들. 결국은 그들이 밤새도록 통곡하고 원망하고, 자, 이게 부모의 모습입니다. 자, 중요한 건 마태복음 칠 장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무엇으로? 무엇으로? 실은 가장 좋은 것으로 한 뜻이에요. 우리 하늘 아버지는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최고의 것을 선택하시고 우리에게 최선의 것을 주십니다. 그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예요. 근데 미안하지만 부모들은 아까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악하다고 말씀하세요. 왜? 아니, 지금껏 광야에서, 출애굽뿐만 아니라 광야에서 보호하시는 하나님, 만나를 주시는 하나님, 반석을 쪼개 물을 먹이시는 하나님, 그들과 동행하시는 하나님, 낮에 구름 기둥을 뻔히 보면서도 밤에 그 불 기둥을 보면서도 그 하나님을 거절해요. 그 하나님의 약속을 거절해요. 축복의 땅을 믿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바로 악한 거예요. 결국은 이 부모들은 자녀를 위해서 최선의 선택이 아니라 최악의 선택을 한 것입니다. 자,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자녀를 위해서 물론 기도해야 되고 자녀의 안전 물론 중요하지요. 그러나 여러분, 이 말대로 보면 우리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결국 애굽이 뭐예요? 노예로 돌아가자. 여러분, 자녀들을 노예로 돌아가게 하는 것이 그게 최선입니까? 아니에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함께 한다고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는 자녀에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축복해야 돼요. 그들이 염려했던 다음 세대는 정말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으로 진군해 가고 중부전쟁, 남부전쟁, 북부전쟁 염려를 넘어서 완전 승리하고 그 땅을 차지합니다. 우리 자녀들 세대를, 우리 자녀들을 너무 과소평가한 거예요. 자, 우리가 우리 부모들이 다시 한번 좀 잘 생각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란 누굽니까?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길을 만들어주는 사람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다리를 만들어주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아이들이 그거 못해요, 어릴 적에. 그래서 부모가 만들어준 그 다리로 우리 아이들이 건너갑니다. 부모가 만들어준 그 길로 우리 아이들이 지나갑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땅에 향해서. 여러분, 성읍이 견고한 것, 그걸 왜 부정적으로 생각합니까? 분명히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약속의 땅, 너희가 짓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집을, 너희가 심지 아니한 과목, 과실을, 너희가 파지 아니한 샘물을 내가 마시게 하리라. 하나님 약속하세요. 근데 부모는 그냥 우리 아이 어떻게 될까 벌벌 떨면서, 그거는 불신앙이고 최악의 선택입니다. 일제시대 음악에 탁월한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이 특별히 작곡을 잘하는 청년인데 동경에 유학을 갔습니다. 근데 몇 달 후에 어머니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어머니, 다른 음악도 그렇지만 작곡은 정말 피아노가 없으면 할 수 없네요. 아무래도 공부를 접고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편지를 받은 어머니가 시장에 가봤습니다. 내가 할 게 뭔가, 무엇이 좋겠는가 가만 지켜보니까 솔방울, 이 솔방울이 다루기도 좋고 불도 잘 타고 오래 타고 아주 인기가 있는 걸 봤어요. 그래서 이, 이 어머니가 다음 날부터 그냥 산에 올라가 눈 헤치면서 솔방울을 모으고 모으고 팔고 모으고 팔고 정말 손이 닳도록 솔방울을 주어서 자그마치 사백 원을 만듭니다. 그때 당시 쌀 한 가마가 십삼 원이었다고 합니다.
그 손발이 부르트도록 해서 사백 원을 만들어 아들에게 보냅니다. 포기하려고 했던 아들이 어머니가 보낸 그 돈으로 피아노를 사서 맨 처음 작곡한 곡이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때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는 어머니를 위해 작곡한 이 청년이 바로 한국의 슈베르트 이흥렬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가 포기하면 자녀가 감당할 수가 없어요. 저는 가끔 국제시장 영화를 보면서, 여러분 남 얘기가 아니잖아요. 실제로 제가 있던 토론토에 독일 광부 출신 그리고 간호사 출신 거기 계셨어요. 그분들 얘기를 들으면서 얼마나 함께 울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상상할 수 없는 고통. 자, 이 국제시장의 주인공이 나중에 아내한테 그러잖아요. 여보, 이 전쟁과 탄광, 광부 생활, 그 힘든 간호사 생활, 그리고 월남전, 이 모든 것들 우리 아들이 아니라 우리 세대에 할 수 있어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이게 부모 마음. 저는 우리 교회 건축도 우리 세대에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다리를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길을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를 위해 최선의 선택을 하고 최선의 희생을 통해서 여러분 자녀 세대가 요단을 건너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을, 더 영광스럽게 사는 것을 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안타깝게도 십육 장 가면 또 하나의 불행한 사건이 나옵니다. 바로 고라의 반역 사건입니다. 고라가 누굽니까? 모세의 친사촌이에요. 장자 루벤 지파의 다단 아비람, 그리고 자그마치 지휘관들 이백오십 명을 규합을 해서 모세와 아론을 대적합니다. 모세를 향해서는 약속의 땅 주지도 못할 거면서 너는 자격이 없다. 모세의 리더십을 여지없이 공격합니다. 아론을 향해서는 너도 자격 없다. 왜 네가 대제사장이냐? 내가 너보다 낫지 않냐? 대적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아론을 세웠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 다음 십칠 장 가면 열두 지파 대표들에게 지팡이 하나씩 가져오라. 여호와의 장막에 두고 다음날 아침 꺼내니까 오직 아론의 지팡이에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맺혔더라. 하나님께서 그래도 아론을 세우셨음을 가르쳐 줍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모세를 대적한 고라와 그의 일당들, 고라가 맨 앞장선 것 같아요. 모세가 진노합니다. 하나님이 너희에게 놀라운 새 일을 행하실 것이다. 너희가 그냥 죽지 않는다. 보라. 민수기 십육 장 후반절 보면 모세의 말이 마치자마자 고라 앞에 땅이 갈라지면서 고라에 속한 모든 것을 다 삼켜버리고 그리고 땅이 쫙 다시 합쳐집니다. 온 백성이 놀라지요. 자, 우리는 그러나 민수기 이십육 장 가면 또 하나의 놀라운 기록을 봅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예, 고라의 여러 아들들 중에서 그의 아버지 고라의 반역에 동참한 자들은 함께 땅에 삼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그 시각 아버지의 반역에 동참하지 않고 하나님의 성막에 머물면서 하나님을 찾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않았다. 여러분, 죽지 않은 정도가 아니에요. 시편을 펴면 시편 사십이 편부터 사십삼, 사, 오, 육, 칠, 팔, 구 편까지 고라 자손의 시가 등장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여호와를 갈망하나이다. 하나님을 더 신실하게 찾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가장 하나님을 사랑했던 고라의 아들들, 그들의 기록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정리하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최선의 선택을 하고 우리 자녀들에게 최고의 것을 보여주는 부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너무나 좋은 분이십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비참하게 죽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엘르아살을 주시고 이 엘르아살을 통해서 아론보다 더 위대하게 모든 사명 감당해 가도록 지켜주십니다. 백성들은 원망하고 우리 애들 어떻게, 우리 애들 안 돼, 못 들어가 했던 그들, 그들의 말대로 하나님은 내가 내 귀에 들린 대로 너에게 행하리라. 그들은 광야에서 다 사라져갔지만 하나님은 다음 세대를 축복하셔서 다음 세대가 당당하게 약속의 땅을 향하여 진군하고 승리자들이 되도록 인도하십니다. 고라와 반역한 동참했던 자들은 다 사라졌지만 하나님을 찾던 고라의 아들들은 오히려 하나님이 신실하게 지켜주시고 그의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섬기도록 해주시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더 품으시고 축복하십니다. 우리 행복한 부모들, 자녀를 위해 최선의 선택을 하면서 길을 만들어주고 다리를 놓아주고 더 도와주고 축복하는 부모들 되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자녀 세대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